구독자님, 거실 TV 옆에 이런 물건을 절대 두지 마세요. 이 물건 있으면 기운이 막히고 재물은 꽉 막힙니다.
우리 구독자님, 혹시 지금 TV 옆에 뭐 하나 놓고 계세요? 그게 집안의 기운을 몰래 무너뜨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믿기 어려우시죠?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실수 때문에 재물운도 건강운도 가족운도 같이 떨어지는 걸 제가 직접 봤어요. 겉으로 보면 아무 문제 없어 보여요. 그냥 잠깐 두었던 그 물건이 어느 순간부터 공기가 이유 없이 무거워지고 집안의 말도 없이 스며드는 피곤함, 가족끼리 괜히 날카로워지는 분위기, 이런 것들의 시작점이 되는 겁니다. 시작하기 전 댓글에 소원을 적어주시면 매일 밤 정성껏 기도 올려드릴게요. 구독 버튼도 살짝 눌러주세요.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TV 옆에 절대 두면 안 되는 물건이 뭔지, 그리고 이미 두고 계셨다면 어떻게 바로잡아야 기운이 되살아나는지 딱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우리 구독자님, 요즘 집에 계시는데 괜히 마음이 싱숭생숭하거나 왜 이렇게 집안이 무거운 느낌이지, 이런 생각 드신 적 있으세요? 사실 그 이유가 TV 옆에 놓인 그 물건 하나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집안 기운이라는 게 참 묘해서요. 같은 공간인데도 배치 하나 때문에 어떤 집은 일이 술술 풀리고 어떤 집은 괜히 불편하고 말이 자꾸 엇나가고 돈이 들어오긴 하는데 신기하게 그냥 스쳐 지나가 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티비는 불호의 기운을 가진 전자제품이라 주변에 놓는 것에 따라 집 전체 기운이 확 달라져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가 진짜 중요합니다. 우리 구독자님 집의 재물운, 가족운, 건강운까지 지금 TV 옆에 놓여 있는 그것이 모두 흔들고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잠깐만 집중하시면 아, 그래서 요즘 이랬구나 하고 바로 이해되실 거예요. 이제부터 제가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지금 이 순간이 구독자님 집 기운을 다시 반전시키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집안 분위기가 예전 같지 않다.
괜히 피곤하고, 괜히 답답하고, 대화도 줄고. 그런데 병원 가면 아무 이상도 없고, 인테리어 때문인지도 모르겠고, 정말 이유를 모르겠는 그런 변화들이요. 실제로 상담 오시는 분들이 가장 처음에 하는 말이 꼭 같습니다. 집에 뭔가 기운이 달라졌어요. 처음엔 다 그냥 기분 탓이라고 넘기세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이상한 일들이 하나둘씩 이어집니다. 괜히 서로 예민해지고, 잠은 깊게 안 오고, 번번이 일이 어긋나는 느낌. 돈이 왔다가도 바로 나가고, 집안 공기가 묘하게 무거워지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꼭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혹시 집에 뭐가 잘못된 건가요? 우리 구독자님, 풍수를 오래 보면 이런 현상은 우연이 아니에요. 저희가 수천 건의 집을 보면서 확인한 건 단 하나. TV 주변에 그 물건이 놓이면 집안 기운이 빠르게 흔들립니다. 표면적으로는 멀쩡해 보이는데 기운은 이미 심하게 틀어진 상태죠. 그리고 놀랍게도 상담 오신 분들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이 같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TV 옆에 절대 두면 안 되는 그 물건이 놓여 있다는 것. 왜 그럴까요? 왜 그 작은 물건 하나가 집 전체 흐름을 뒤집을까요? 우리 구독자님, 지금부터 그 이유를 말씀드릴 건데 들으시면 분명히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우리 구독자님, 이제 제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게요. 사실 TV 옆에 두면 안 되는 물건들은 그 물건 자체가 문제라기보다 티비가 가진 불의 기운과 정면으로 충돌하기 때문입니다. 티비는 전자파, 열, 빛 다 강한 화 에너지예요. 그래서 그 주변에 어떤 물건이 오느냐에 따라 집안 기운이 완전히 갈라지기도 하고 부드럽게 흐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집에서 무심코 두는 그 물건들, 풍수에서는 모두 살기를 만드는 대표적인 물건들입니다. 왜냐고요? 첫째, 선인장입니다. 뾰족한 잎, 각진 소품들은 모두 음의 살기를 가집니다. 이게 티비의 강한 화와 만나면 집안 기운이 갈라지고 사람 마음이 예민해지고 작은 문제도 크게 느껴지는 흐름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상담 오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괜히 가족끼리 자꾸 부딪혀요.
그게 바로 불과 살기가 충돌이에요. 두 번째, 거울입니다. 혹시 TV 화면이 거울에 비친 적 있으세요? 그 순간부터 집안 기운은 한 번 들어온 복이 그대로 되돌아 나가는 구조가 됩니다. 거울은 기운을 두 배, 세 배로 튕겨내는 물건인데 티비의 전자기 불기 영상 에너지가 그대로 반사되면 가족 화합이 깨지고 집중력 떨어지고 재물운이 흩어지는 현상까지 나타나요. 풍수에서는 이걸 반사된 기운이라고 해요. 복이 들어오다가 다시 밀려나갑니다. 세 번째, 시계입니다. 시계는 금입니다. 그리고 풍수에서 가장 강력한 상극이 바로 화극금호 커진이라고 하는데 불이 금을 녹여버리는 싸움이에요. 그래서 TV 옆에 시계를 두면 마음이 초조해지고 시간에 쫓기듯 살게 되고 일의 흐름이 끊기고 가족끼리 대화도 짧고 날카로워져요. 실제로 상담 중 가장 많이 나온 말. 편하게 티비만 보고 싶은데 왜인지 계속 긴장돼요. 그냥 기분이 아니라 풍수상극이 몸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네 번째, 돌, 수석, 유리입니다. 티비는 불인데 돌은 차갑고 무겁습니다. 불은 올라가려고 하고 돌은 아래로 잡아 끌어요. 이 두 기운이 부딪히면 집안 전체가 힘이 빠지고 활기가 사라지고 의욕이 꺾이는 흐름으로 변합니다. 유리도 마찬가지예요. 기운을 흡수하지 못하고 다 흩어버리죠. 그래서 풍수에서는 TV 주변의 돌유리 금속 소품을 전부 기운을 떨어뜨리는 물건으로 봅니다. 다섯 번째, 책더미, 잡동사니입니다. 티비의 불기는 원래 순환되어야 좋은 에너지로 바뀌는데 물건이 쌓이면 그 불기가 막히고 탁기가 생겨요. 그 탁기가 어디로 가느냐? 집안 전체로 퍼집니다. 그래서 풍수 지침에서는 TV 옆 책더미를 가장 위험하게 봐요. 재물운이 막히는 집은 거의 대부분 TV 옆에 물건이 쌓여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이 물건들은 그냥 안 좋아요라서 위험한 게 아니라 티비의 불이 가진 힘을 완전히 역방향으로 돌려버리는 물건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화가 줄고 돈이 안 모이고 잠이 얕아지고 자꾸 예민해지고 집안 기운이 이상하게 흐트러지는 거예요. 이제 이유를 아셨죠? 이제 제가 정말 조심하셔야 할 물건들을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한 가지라도 우리 집인데요 하시면 그 자리에서 바로 치우셔야 합니다. 왜냐면 이건 미신이 아니라 풍수 원리 때문이거든요. 실제로 상담할 때 이 물건들 때문에 삶이 틀어진 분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혹시 TV 옆에 이런 식물 하나라도 두셨나요? 선인장, 용설란 아가베, 뾰족한 잎 모양의 큰 화분, 키가 사람 키보다 큰 관엽식물. 이런 식물을 TV 옆에 그대로 두고 계신다면 집안에서 계속 작은 갈등, 이유 없는 예민함, 대화 단절이 반복됩니다. 왜냐면 이 식물들은 모두 살기를 만들어요. 그 살기가 티비의 불을 자극하면 집 안 기운이 날카로워지고 마음도 날카로워집니다. 실제 상담 사례 말씀드리자면 한 오십 대 어머님 집에 갔는데요. TV 옆에 키 큰 대형 식물이 있었어요. 그 집은 이상하게 말 한마디에도 서로 예민하게 반응하는 집이었습니다. 식물 위치만 옮겼는데 일주일 뒤에 연락 오셨죠. 선생님, 집안 공기가 너무 부드러워졌어요. 괜히 서로 말도 조심하게 되고요. 이 정도로 효과가 바로 옵니다. 두 번째, TV 화면을 비추는 위치에 있는 거울도 위험합니다. TV 옆 벽에 거울 하나 걸어놨는데요. TV 화면이 거울에 비치긴 해요. 이게요, 가장 무서운 구조입니다. TV 화면 속 에너지와 빛이 거울에 반사되면서 복이 들어오자마자 다시 나가버리는 풍수가 만들어져요. 실제 사례 말씀드리자면요. 한 분은 티비와 거울이 마주보고 있었습니다. 그 해에 돈이 들어오면 이상하게 바로 나가는 구조가 반복됐어요. 차가 고장나고 병원비 생기고 갑자기 예상치 못한 지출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거울 방향만 바꿨습니다. 이후로는 그런 급한 지출이 싹 멈췄어요. 이게 바로 반사기운의 전형적인 흐름이에요. 세 번째, 시계 말씀드리겠습니다. TV 옆에 소리 나는 시계 하나 있지 않나요?
뻐꾸기 시계, 금속 디자인의 벽시계, 시침이 딱딱 소리 나는 시계. 이건 화와 금의 상극이 가장 심하게 나타나는 형태예요. 풍수적으로 이렇게 되면 마음이 초조해지고 가족 대화가 불편해지고 집안 분위기가 이유 없이 불안정해지고 사람의 리듬이 자꾸 흔들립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티비만 보면 왜 이렇게 가슴이 두근거리고 편히 못 앉겠는지 모르겠어요. 이분 집에 갔더니 TV 바로 위에 뻐꾸기 시계가 있었어요. 그거 치웠더니 집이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마음이 편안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다 금과 화의 상극 때문입니다. 세 번째, 돌 장식 수석입니다. 차갑고 무거운 기운이 집을 눌러버립니다. 우리 구독자님 혹시 TV 옆에 예쁘게 생긴 돌 장식 하나 두셨나요? 수석, 돌 조각품, 화산석, 조약돌 모아둔 장식. 이건 풍수에서 집안 기운을 얼리는 물건이라고 부릅니다. 티비에 불호이 올라가려고 하는데 돌에 찬 기운이 내려누르기 때문이에요. 실제 사례입니다. 한 분은 TV 옆에 수석을 두고 계셨는데 이상하게 가족 모두 의욕이 없고 기력이 떨어지는 집이었어요. 그 수석만 다른 곳으로 옮겼더니 집안 공기가 가벼워졌다며요. 집이 왜 이렇게 숨을 쉬는 것 같죠? 라고 하셨죠. 그게 돌 장식의 영향입니다. 다섯 번째, TV 옆에 책더미 잡동사입니다. 혹시 TV 곁에 이렇게 되어 있지 않나요? 신문, 책더미, 영수증, 이모저모 잡동사니, 리모컨 여러 개. 이건 풍수에서 절대 금기예요. 불 에너지는 흐르면서 좋은 기운으로 변하는데 물건이 쌓이면 흐름이 막혀 탁기가 생깁니다. 탁기가 쌓이면 나타나는 변화는 돈이 들어왔다가 바로 나감, 이유 없는 피로, 집안 분위기 무거움, 사람 심리까지 눌림. 실감나는 사례 말씀드리겠습니다. TV 주변을 정리만 했는데 왜 이렇게 집안이 시원해졌지? 하고 놀라시는 분이 많아요. 기운이 막힌 곳을 걷어낸 것뿐입니다. 우리 구독자님, 지금 말씀드린 이 다섯 가지 물건 있으면 안 된다가 아니라 TV 옆에 있으면 절대 안 된다는 물건들입니다. 왜냐면 티비는 불의 중심 에너지이기 때문에 이 물건들이 모두 그 흐름을 거꾸로 돌리는 살기 반사기운 정체기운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대화가 줄고 돈이 안 모이고 이유 없이 피곤하고 잠이 얕고 집안이 답답해지는 겁니다. 지금 당장 이렇게만 바꾸면 기운이 바로 달라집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물건들 사실 치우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풍수는 버리는 것이 아니라 흐름을 바로 잡아주는 것이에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 딱 세 가지만 해보세요. 정말 놀랄 만큼 집안 공기가 달라집니다. TV 옆 비워두세요. 불의 길을 만들어주세요. 가장 먼저 해주셔야 할 건 티비의 좌우 삼십 센티미터를 완전히 비우는 것입니다. 왜 삼십 센티미터냐고요? 불이 가장 안정적으로 흐를 수 있는 생기 통로가 딱 그 너비예요. 이 통로만 열리면 집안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사람이 덜 예민해지고 탁한 기운이 쓸려나가고 재물운이 다시 머물기 시작합니다. 한 집에서는 TV 옆에 선인장 두 개만 치웠는데 그날 저녁부터 집이 시원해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효과가 빠릅니다. 거울은 정면 회피하고 시계는 거리 두기 하세요. 우리 구독자님, 혹시 티비가 거울에 비치고 있었나요? 그럼 거울 각도만 십오 도만 틀어주세요. 없애는 게 아니라 반사기운의 직선만 끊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시계는 금속성 강한 시계, 뻐꾸기 소리 나는 시계, 시침이 딱딱하는 시계, 이런 것들은 티비에서 최소 이십삼 미터는 멀리 두세요. 거리만 벌려도 상극이 사라져요. 신문 한 장 차이로 점괘가 달라지는 것처럼 풍수도 거리 하나로 완전히 달라집니다. TV 주변 가장 강력한 보완법은 부드러운 소재 한 가지 두기입니다. 티비가 불이라면 불을 가장 편안하게 눌러주는 건 바로 음양오행의 토, 즉 부드러운 소재입니다. 그래서 TV 주변엔 다음 중 하나만 두면 기운이 고르게 잡혀요. 작은 난초 화분, 단 뾰족하면 안 됩니다. 부드러운 우드 소품, 무광 세라믹 장식 하나, 따뜻한 색 조명, 이걸 풍수에서는 화극금의 충돌을 토가 중재한다 라고 말합니다. 실제 상담에서는 이 작은 조명 하나 추가했을 뿐인데 집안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부부 대화가 늘어나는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추가로 TV 옆 정리 정도는 곧 재물운 정리입니다. 구독자님, TV 옆을 정리하는 건 단순한 청소가 아닙니다. 풍수에서는 돈이 머무는 자리는 늘 비어 있어야 한다 고 말해요. 그래서 책더미, 영수증, 택배 박스, 잡동사니 이런 것들만 치워도 재물운이 다시 순환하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제가 본 집들 중 TV 주변만 정리했는데 지출이 줄었어요. 집안이 평온해졌어요. 라는 분들 너무 많습니다. 바꾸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단 십 분이면 됩니다. 우리 구독자님, 지금 제가 말씀드린 방법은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힘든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기운은 즉시 반응합니다. TV 옆을 비우고 거울 각도만 틀고 부드러운 소품 하나만 두면 그 집의 공기, 말투, 대화, 수면, 재물 흐름까지 정말 눈에 띄게 바뀝니다. 풍수는 복잡한 게 아니라 흐름을 맞춰주는 예술이에요. 우리 구독자님, 지금 이 영상을 다 보셨다는 건 마음속에 분명 이런 생각이 있으신 거예요. 우리 집 조금 더 따뜻해지고 조금 더 편안해졌으면 좋겠다. 그 마음이 있는 집은 기운이 절대 망가지지 않습니다. 풍수는요, 대단한 공사도 비싼 인테리어도 아닙니다. 오늘처럼 내가 사는 공간을 한번 더 바라봐주는 마음, 그 마음에서부터 기운이 다시 살아나요. TV 옆 공간을 정리하고 거울 각도만 바꿨을 뿐인데도 집안 공기가 조용히 바뀌는 순간이 옵니다. 어느 집이든 그렇습니다. 기운이 한번 바로 서기 시작하면 대화가 부드러워지고 잠이 편안해지고 하루가 덜 흔들립니다. 그리고 그런 변화는 우리 구독자님께서 가장 먼저 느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구독자님의 집 안에 따뜻한 바람 하나 살짝 들어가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혹시 마음속으로 소원이 있다면 댓글에 조용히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제가 늘 그렇듯 오늘 밤도 정성껏 기도 올려드릴게요. 우리 구독자님 댁에 평안과 건강, 재물운까지 고르게 머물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